정글의 법칙인 뉴질랜드 지난 이야기. 채턱에서 맞닥뜨린 최고의 강적 런닝새 웨카.
아, 약오르네.
오매불망 기다려온 설욕전. 드디어 웨카 생포에 성공한 김족장과 정병장.
형, 웨카 이 안에 들어갔어.
자, 이제 먹을 일만 남았는데요. 그 전에
4명은 낚시 가고 3명은 우리가 물을 못 찾았잖아.
네. 아,
가시죠.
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그 숲속 있잖아요. 숲속하고 이쪽 사이에 보면은 약간 이렇게 패인돼 있잖아요. 계곡처럼 이렇게 해서 바다로 내려오는 쪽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거기서 물을 또 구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
비 오고 나서 또 물 고여있고 막 그런 거 찾으면 되겠다.
응.
이건데. 저기도 있어, 저기.
아, 여기 막 유충이 많잖아요.
저기. 보인지가 좀 됐어. 다 똑같아요.
또 있어. 그나마 깨끗하긴 한데 안에 유충들이 있네.
아,
요거는 깨끗한데요, 형님? 어디? 저 물이 저런 물을 다 들었고 하는데 요 물이에요, 요 물.
본 중에 제일 깨끗하긴 하네요.
약간 아니요, 전혀 안 짜요.
아, 왜? 아, 그래도 물은 진짜 잘 먹어야 돼.
전혀 안 짜요. 그냥 괜찮아요.
괜찮은데요? 맛은? 약간 불순물 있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
아니면 거기서 또 가라앉혀서 먹으면 되겠다.
네.
덮을 거를.
맛있는 냄새 나는데? 맞죠?
올라온다, 야. 저번에는 그냥 땅에다 묻었잖아. 이번에는 무슨 돌을 구워서 여기다가 돌을 바닥에 깔고 또 구운 돌로 눌러놔. 막 한참 있다가 꺼내면은 기름기 쫙 빠지면.
그럼 위에는 불 안 지피고 돌로만?
불 안 지피고 돌로만 굽는 거야.
마다가스카에서 뭐 생선 구우는 것처럼 이렇게 딱 해가지고. 모르겠어요. 여기 우리가 약간 좀 여유 생겼으니까 뭐 좀 해보려고. 구멍 있는 거.